안녕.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?
오늘은 이브닝 했습니다.
퇴근했잖아요.
네.
기분이 어떠신가요? 마지막 근무를 끝내신 기분이.
좀 많은 걸 배워간 것 같아요.
많은 걸 배워, 그게 끝입니까?
진짜 이 실무가 어떤지
응.
정말 궁금했는데 이번 기회에 진짜 알 수 있어서 좋았고
응. 응?
실기도 많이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응. 저는, 와, 근데 구조 선생님들이 너무 똑똑해서 진짜 완전 많이 배웠습니다.
그러니까
진짜로. 진짜 행복한 한 달이었습니다. 행복하셨나요?
한 달 더 할 수 있나요?
한 달 더요?
네.
하겠습니다.
좋네요.
다음에 보라매 병원을 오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.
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다 잘해주시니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잘 하라는 게 긴장하라는 거 아니야?
너무 긴장은 하지 말고 약간의 긴장은 필요하다는 말이죠.
근데 솔직히 긴장해야 됩니다.
<clears throat> 진짜 중요한 거, 기본적인 예의,
맞습니까? 의학용어.
의학용어도 중요하고
인사 잘하기. 시키는 거 다 잘하기.
자신감 있게 하기.
공부해가기. 너무 많은데 원하는 게. <laughs> 행복하셨나요? 보라매 한 달 동안?
진짜 많은 걸 배워갑니다. 진짜.
저는 행복했습니다. 다음 실습도 여기로 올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아쉽네요. 적응하려니까 떠나가고. 이제 저는 집으로 가서 케이스 컨퍼런스 준비를 하겠습니다. 뭐 하실 거죠?
저도 발표 준비해야죠.
<laughs> 안녕. 오늘 뭐 했나요? 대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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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.
밥 먹고 갈래?